호기심 많고 의욕 충만한다 박신혜. 요트 키 잡아보기에 도전!
자,
저희 둘 다 없어요.
오늘도 저희 요트를 찾아주신 승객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운전사가 좀 난폭하니 알아서 살아남으셔야 합니다.
어떻게 멋진 남자 네, 어딨나요?
있는 곳으로 멋진 남자 있는 곳으로 가고 싶네요. 없다, 없다, 없다. 우리에겐 없다. 없다. 우리에겐 없다.
너무 진짜 바람도 아까 너무 더웠는데 진짜 바람 많이 불고 같이 있으니까 저 너무너무 너무 좋아요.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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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행복해요.
콤보 나왔네요. <laughs> 너무 콤보.
<laughs> 아니, 하늘이 정말 파랗다라는 걸 정말 느낄 수 있는 것 같아요.
아, 근데 요새 이렇게 저 구름 사이로 파란 하늘 본 게 굉장히 오랜만이지 않아요?
그리고 나 완전 오랜만이야. 너무너무.
뜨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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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든. 용기도 용기지만 저런 거 굉장히 좋아해요.
막 스릴 넘치는 거, 막 스포츠 이런 거 되게 좋아해요.
네.
Been out of work, it's been a long time, and I'm down to my last dime. Sitting on the beach with the sand at my feet, soaking up the sunshine.
하늘과 맞닿은 푸른 바다 위에서 만끽하는 달콤한 자유.
Maybe I should care, but I don't. Don't know what to tell ya.
우리의 미소를 스치는 이 여름의 향기를 영원히 기억하자.
Yeah, I'm wasted down here in California.
우와, 안녕. 너무 좋아요. 파란 하늘 보니까 저희 다 신났어요.
동심으로 돌아갔어, 다시.
너무 하나가 된 듯해요, 진짜.
원래 아이들이 물에 노는 거 되게 좋아하잖아요.
우리 아까 처음 만났는데.
꼭 우리가 그런 것 같아요.
아이드네요?
바다에서 한번 놀았으니까 이번에 해변가로 우리가 이동을 한번 해볼까요?
네. 완전 좋죠.
좋아요. 가봅시다.
물놀이 하는 거야?
고고! 오늘 함께 해주신 고객 여러분께 감사합니다. <laughs>
니니.